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은 신령한 것이 뭐냐, 즉 성령의 사람이란 누구인가에 대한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에 어찌 보면은 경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성령의 사람이 된다는 의미는 방언이나 예언이나 또 병고침이나 능력 행함이나 그런 자신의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어떤 희생, 헌신 이런 것들도 물론 의미가 있는 거지만, 사도 바울은 거기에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 유익이 없다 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해줬죠. 그래서 13장 1절부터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가장 좋은 길을 보이리라. 가장 좋은 길이란 바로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은사랑 사랑을 경쟁 관계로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대척점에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은사가 있기 전에 우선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은사를 갖고 그 은사가 행해지며 그 은사가 은사다워지기 위해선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다면 그 사랑이 뭐냐는 거예요. 사랑. 그죠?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많이 듣고 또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이란 대부분 감정적인 것에 많이 치우쳐 있죠. 그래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들으면 첫 번째 거부감이 드는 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누군가가 나에게 해를 가하면 우리는 그를 사랑할 수가 없죠. 이 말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개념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이 좋아 보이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은 내 마음이 떨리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은 막 행복하고 이런 거를 우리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감정에 굉장히 치우쳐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특별히 성경에서 말하는 아가페라고 하는 사랑은 그런 감정을 물론 포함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할 때도 그 감정을 포함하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라고 말할 때 거기 감정이 제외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거기는 감정이 분명히 내포되어 있죠. 마음을 다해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은 그것을 넘어서는 거죠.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의 정의란 바로 오래 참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오래 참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첫 번째 이제 목록인 거예요. 그래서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사실은 첫 번째는 이 사랑에 대한 이 목록들을 보면 지금까지 고린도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계속 질타했었던 그 내용들을 딱 정확하게 반대의 이야기인 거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오래 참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았으면 바로 즉각적인 행동하려고 했었죠. 사람들을 비난하고 서로 편을 가르고 또 이 온유하지 못했죠. 또 시기했습니다. 난 아볼로파, 너는 바울파, 나는 뭐 게바파. 끊임없이 편을 가르고 파당을 만들었습니다. 나는 헬라 사람이고 너는 유대 사람이고 나는 이런 방언을 해갖고 나는 이런 예언을 했고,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사람들은 자랑했습니다. 교만했습니다. 내가 더 잘났고 내 것이 더 좋은 것이고 이것을 좀 드러내고 싶었고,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신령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너희들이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또 병을 고치고 능력을 해가고 기가 막힌 어떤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직접적으로 사도 바울은 뭐래요? 너희는 사랑이 없다. 이 얘기를 이미 앞에서 다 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견지해야 될 사랑은 뭐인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5절에 뭐라고 하죠? 더 나아가서 무례하게 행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고린도 성도들은 지금 무례하게 행하고 있죠. 남의 유익을, 그러니까 앞에서 계속 설명하는 게 뭡니까? 고린도서 10장에 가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뭘까? 고린도서 10장 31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예배자적인 삶을 살아라. 그러면 그 예배자적인 삶이 뭐지? 우리는 영광을 위한 삶 하면 또 형이상학적으로 또 빠져요. 사변적으로 빠진다고요. 와, 영광. 그냥 거기에 감격한다고요. 근데 사도 바울은 굉장히 실제적인 것을 이야기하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10장 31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럼 그 영광을 위한 게 뭐지? 32절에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얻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에요. 근데 고린도 성도들은 개인적인 나의 어떤 신앙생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교생활, 어떤 내 감정적인 엑스타시, 내 감정적인 감동, 감격, 내가 갖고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어떤 자랑거리, 이런 것들이 하나님에게 영광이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이런 걸 자랑하고 이런 거를 주장하고 이런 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했다고요. 이게 신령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고요. 근데 사도 바울은 이미 그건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지는 삶이 아니야. 하나님의 영광이 뭔지 아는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야. 그 얘기는 하나님께 영광된 삶이란 내 유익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남의 유익을 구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야. 사랑도 똑같은 거죠. 사랑도. 무례하게 행하지 않는 것이다. 내 성격대로, 내 기분대로, 내 상황대로 행하는 게 아니에요. 내 유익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미 에베소서에서 죄됨과 허물과 죄로 있었던 상태와 거기서 벗어난 구원받은 사람의 상태를 분명히 설명을 하죠. 에베소서 2장 1절에 너희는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다. 그때에는 너희들도 욕심대로 행했다. 세상의 풍속대로, 세상의 풍조대로 행하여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랐습니다. 그때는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굳어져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뭡니까? 스스로 방탕히 방임하여 욕심대로 행하였다. 그러니까 나의 유익을 구하며 살았고 내 기분, 내 마음, 내 상황 거기에만 맞춰서 살았지 남을 배려하지는 않았다. 이 얘기인 거예요. 무례히 행합니다. 그리고 이 무례히 행함과 그래서 뭐가 연결되죠? 5절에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는 것이 사랑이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뭐를 하지 않죠? 성내지 아니하는 거예요. 성이 이제 화가 난다, 승질을 낸다, 뭐 이렇게 구타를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은 다 내 유익을 구하다 보니까 트러블이 생기는 겁니다. 내 유익을 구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화가 나는 겁니다. 그죠? 가인이 아벨을 향하여 화가 나듯. 이것은 그 위에 오래 참지 못했고 온유하지 못했고 시기하고 있었고 또 자기의 것을 자랑하고 교만했기 때문에 또 드러나는 열매들인 거예요. 앞에서 나오는 이런 것들이 이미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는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이 무례히 행하게 되고 내 유익을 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성을 내게 되고 화를 내게 되고 악한 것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걸 생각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 건 뭐죠? 이제 악한 것을 옳다 하고 악한 것을 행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랑 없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랑은 그래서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남의 유익을 구한다는 거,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는 거 무조건 남들에게 다 맞춰준다는 얘기인가? 아니요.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하나님의 진리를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에서 떠난, 말씀에서 떠난 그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건 나를 향해서나 이웃을 향해서나 교회를 향해서 말이죠. 그러므로 이것은 단순히 남들에게 맞춰준다, 남들에게 잘해준다, 모든 걸 다 허용한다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내 사람들을 같이 데려가고자 하고 또 그 진리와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했지만 성전에서 뒤집어 엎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왜? 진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랑은 또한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뎌요. 즉 그 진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앞절에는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좀 부정적인 이런 걸 행하지 않는 게 사랑이라면, 그럼 긍정적으로 뭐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는 것. 그래서 그 믿음 때문에, 소망 때문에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것. 이게 사랑이다. 사랑은 우리를 견디게 한다는 거예요. 사랑은 우리를 소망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사랑은 우리를 모든 것을 참게 만든다는 거예요. 사실 사랑이 모든 것이라는 거죠. 자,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사랑에 대한 이런 목록들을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이 모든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사랑을 그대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유하게 대하여 주셨고, 하나님은 우리를 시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내지 아니하시고 악한 것으로 우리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무례히 행하지 않죠. 옳은 것이지만 우리 멱살을 잡고 끌고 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하라 라고 하면서 그냥 단순히 우리에게 멱살 잡고 예배하라고 흔들지 않습니다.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철저한 자기 희생을 통하여 우리를 감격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밖에 없게 하며, 하나님께 감격하게 하며, 하나님께 순복하게 하시는, 그렇게 우리에게 신사적으로 대우하셨죠. 인격적으로 대우하셨죠. 무례하게 행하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자기 희생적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내지 않았습니다. 성내기보단 자기를 죽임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악한 것과 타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드러나는 것이 증거인 거예요. 그래, 난 너를 사랑해. 그러면 난 너를 다 받아줄 거야 라고 무조건 다 받아요. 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무조건 받아들일 수 없어서 그 악한 것과 타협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하고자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생하신 거룩하신 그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그 악한 것을 예수께 다 담당시키시며, 다른 말로 자기 자신에게 그 악한 그 심판을 다 담당하게 하며 그 악한 것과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를 사랑하되 그 아버지가, 그 어머니가 그 사랑하는 아들들이 올곧게 자라는 것에 방해가 되는 여러 가지 범죄들과 여러 가지 잘못된 습관들과 타협하지 않는 것이 참된 사랑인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이 있기에 악한 것과 타협하지 않는 것, 그래서 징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셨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셨으며 또 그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랑으로 지금도 하나님은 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7절부터는 사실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죠. 미래. 지금까지는 과거, 현재에 대한 얘기였고 이제 미래에 대한 얘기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것을, 우리를 향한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며 사랑하시어 마침내 우리를 완성시키고야 마실 겁니다. 이건 철저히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사랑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이건 하나님의 사랑이다, 신적인 사랑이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사랑에 강권되기에 우리는 그 사랑을 반영하는 자들 아닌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5장에 사도 바울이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죠? 그 하나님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심, 성령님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그 사랑이 뭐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아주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그 사랑을 확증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우리를 소망을 부끄럽지 않게 하셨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갈라디아서에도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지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으로 강권된 믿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우리가 말하는 믿음은 바로 이 사랑의 역사를 통해서, 이 사랑의 능력을 통해서 만들어진 믿음이야. 믿음과 사랑이 동떨어질 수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자랑하는가? 그렇다면 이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고 있는 믿음이라고요. 그 얘기는 이 사랑이 우리에게 발현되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 사랑이 우리에게 역동적으로 역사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이렇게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이겁니다. 오래 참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부드러운 온유함이 있는 겁니다. 왜? 지금 나에게 어떤 당황스러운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선한 것을 주시는 분인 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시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내 것과 하나님 것을 시기하며 우리는 뭐죠? 하나님과 경쟁하려고 하죠. 근데 진짜 사랑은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바라지 나의 것과 하나님 것을 경쟁시키며 하나님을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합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성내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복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뻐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 게 사랑이에요. 때로는 우리의 삶이 불완전하고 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할지라도 우리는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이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야. 그리고 이 사랑은 고스란히 이웃들에게 발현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이 신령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령의 사람이란 누구인가? 믿음이 뭐냐? 신앙이 뭐냐? 사랑이 뭐냐? 우리 일생 속에 항상 이것을 유념하시며 기억하시며 그렇게 묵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이 무엇인지, 믿음이 무엇인지, 내가 오늘도 자랑하고 있는 것, 오늘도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봅니다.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또 그 사랑에 강권되게 하시옵소서. 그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